안녕하세요. 두레마을 홍영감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건강관리에 대해서 좀 이 얘기를 나누고 싶습니다. 이 얘기를 하는 것은 내가 지난주에 열흘 미국 여행을 다녀와서 별로 시차 변화를 느끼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내 맡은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다. 주위의 사람들이 참 건강관리 잘하신다고 칭찬들을 해요. 실제 건강관리가 얼마나 중요하냐. 지난번에 비슷한 얘기를 말한 것 같습니다만은 뭐 중요하니까 또 우리 유튜브 가족이니까 했던 얘기 또 해도 되겠지요. 한 살 차이로 저 삼성의 이건희 회장님, 북한에 죽은 김정일, 나 한 살 차이입니다. 나는 천구백사십일 년생이고 아마 이건희 회장과 김정일은 사십이 년생, 둘 다 내보다 한 살 작은 줄로 압니다. 근데 중요한 것은 앓는 병이 같았습니다. 한 십여 년 전부터 같은 병, 이 심장으로 피가 들어가는 관상동맥이라 그럽니다. 관상동맥에 심장에 피를 공급하는 동맥이 세 가닥이 있더라고요. 그게 막히는 병을 같이 앓았습니다. 그런데 이건희 회장님은 삼성 병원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도 골프 치다가 쓰러져서 지금도 병원에 계신 줄로 압니다. 병 증세가 어느 정도는 모르지만은 빨리 쾌차해서 자신의 역량을 삼성 위에서, 나라 위에서 발휘할 수 있기를 난 바랍니다. 근데 북한의 김정일은 그 병으로 죽었지요. 그 김정일이 어느 정도 건강을 위해서 애썼느냐 하면은 본인이 심장 이렇게 질환이 있으니까, 동맥 질환이 있으니까 그 방면의 전문 의사를 열 명을 뽑아서 미국 오하이오 콜럼버스에 심장 세계적인 그 방면의 전문 병원이 있다 합니다. 그 열 명을 국교도 없는 미국에 열 명을 유학을 보낼 정도랬습니다. 그 열 명을 유학을 하고 와서 병을 돌봤는데도 본인이 관리 안 하면 대책 없지요. 아무리 천하에 화타 같은 명의가 있어도, 뭐 삼성병원 같은 큰 병원이 있어도 본인이 관리를 안 하면 대책 없는 거지요. 그 병은 자기 자신이 관리하는 것을 의사들이 도와주는 거 아니겠습니까? 저도 한 십 년 전에 그래서 관상동맥으로 들어가는 핏줄이 칠십 퍼센트 막혀버리고 삼십 퍼센트로 피가 공급되니 어, 설교 한 번 하고 나면은 한 시간 누워 있어야 되고 그랬었는데, 그걸 서울대학 병원 가서 종합 진단을 해서 찾아내 가지고 시술을 했습니다. 스턴트를 두 개를 박았습니다. 그 의사 선생님이 수술 마치고, 시술을 마치고 나서 목사님 최선을 다했습니다. 이 심장으로 들어가는 동맥 세 가지가 다 칠십 퍼센트가 막혀버리고 삼십 퍼센트로 운행을 하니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? 최선을 다해서 수술했는데 그래도 의학의 한계가 있어서 팔십오 퍼센트까지만 작동합니다. 앞으로 관리를 잘 하십시오. 네, 야무지게 듣고 그 뒤에 저는 관리를 철저히 합니다. 근데 같은 병인데 이건희 회장님은 골프 치다가 쓰러지시고, 말씀드린 것처럼 김정일은 그걸로 죽어버리고, 나는 쌩쌩한 거야. 이번에 미국 열흘 갔다 온데도 시차 문제 별로 안 느끼고 뭐 보시다시피 쌩쌩하지 않습니까? 여러분, 건강 관리해야 됩니다. 건강을 망치는 것은 세 가지입니다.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이걸 유머러스하게 표현하기를, 건강 문제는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못 들어주는 것이 세 가지다. 하나님은 우리 기도를 다 들어주시길 원하시지만은 하나님도 못 들어주는 것 세 가지가 있다. 첫째, 과식하는 사람의 위장을 못 지켜준다. 둘째, 과로하는 사람의 건강을 못 지켜준다. 셋째, 과욕을 품는 사람의 은행 잔고를 못 지켜준다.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. 일리 있는 얘기지요. 특별히 과식, 식사 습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저는 철저한 식사 습관이 있습니다. 그걸 삼금이라 그럽니다. 첫째, 나는 과식하지 않습니다.
워크일 뷔페 가도 나는 내가 먹을 만큼만 딱 먹고 수저를 놓습니다. 사람들이 지독하다 그럽니다. 이 좋은 음식 놔두고 날이면 날마다 먹는 것도 아닌데 좀 과식하지 그러십니까? 아니야. 난 오래 살면서 하고 싶은 일 하고 싶어. 젊은 날에나 실수도 많았는데 이제 철들었는데 좀 잘해야지. 그러고 딱 양을 지킵니다. 둘째는 과로입니다. 과로. 이 일 욕심을 내가지고 과로하다가 뒷감당을 못하는 거지요. 특별히 우리 같은 성질은 일 중독자라 그럽니다. 워커홀릭 그럽니다. 어디 가도 일이 보이고 일하게 됩니다. 그 나이 들어가면서 자제하는 거이지요. 그 대신에 노는 시간을 늘립니다. 그런 말이 있습니다. 뛰는 사람 위에 나는 사람이 있고 나는 사람 위에 노는 사람이 있다. 그럽니다. 놀 줄 알아야 됩니다. 일벌레처럼 일만 하다가 쓰러지면 그 뭐 인생이겠습니까? 잘 놀고 일 잘하고 인생을 행복하게, 자기가 행복한 것을 이웃에 나눌 수 있어야 됩니다. 세 번째가 이제 과욕입니다. 과욕. 나이 들어서 좋은 점은 내가 이제 사십일 년생이니까 칠십여덟 살이지 않습니까? 욕심이 없어지는 것. 분수를 알고 욕심 없이 그냥 부러운 것도 없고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게 참 다행스럽습니다. 여러분, 과식하는 것, 과욕하는 것, 과로하는 것. 그리고 음식의 세 가지 말씀드린 것처럼 과식하지 않는다. 둘째, 과소식한다. 같은 얘기지요. 과식하지 않고 소식하고 천천히 먹습니다. 속식하지 않습니다. 저는 보통 사람보다 식사 시간이 두 배가 깁니다. 천천히 먹으면, 꼭꼭 씹어 먹으면 나중에는 내 입안에서 음식이 꿀처럼 달게 느껴집니다. 저는 먹는 시간이 너무 행복해요. 입에서 달게 맛이 나니까. 그러나 딱 양을 적게 먹습니다. 그 첫째는 과식하지 않는다. 둘째는 속식, 빨리 먹지 않는다. 셋째는 간식하지 않는다. 왜 간식이 나쁘냐? 위액을 분비하는데 시도 때도 없이 음식이 들어오면 위장이 과로하는 거이지요. 그러나 정한 시간에 정한 양, 정식이지요. 그래서 과식 대신에 소식, 속식 대신에 서식, 간식 대신에 정식, 요 세 가지의 내가 식사 습관으로 실천하면서 이 나이에도 건강하게 내일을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 다 참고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